기도하겠습니다. 마스크를 쓴 채로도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믿음으로 잘 받아 순종하는 자리에 이르게 하시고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님 만나 기쁨으로 충만해지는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부족한 종의 모습은 감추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누가복음 말씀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보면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스스로에게 자주 던져야 될 두 가지 질문 있습니다. 첫째, 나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이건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사람이 살다가 너무 놀라운 일을 만나면 주위 사람에게 그럽니다. 꿈인지 생신지 나를 한번 꼬집어 봐라. 여러분 살면서 당한 일 중에 가장 놀라운 일이 무엇일까요? 내가 구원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아닐까요? 지난번에 이 말씀으로 내가 누구인가? 오늘 예수님의 비유에서 바로 나는 강도 만난 자라는 사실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강도 만난 자가 어떻게 삽니까? 기적이죠. 말이 안 되는 은혜였습니다. 상식을 벗어난 은혜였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을 보면서 뭐 그렇게 할 수 있지, 우리는 생각이 됩니다만 예수님 당시로 돌아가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관계를 생각한다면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이건 절대로 불가한 일이죠. 그러니 강도 만난 자가 다시 사는 거, 이건 기적입니다. 내가 누구라고요? 내가 누구라고요? 내가 강도 만난 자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하심이 옳습니다. 그 다음 그리스도인이 스스로에게 던져야 될 두 번째 질문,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살까? 이 질문의 정확한 답은 내 이웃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내가 강도 만난 자라면 내 이웃은 누구일까요? 역시 강도 만난 자가 됩니다. 내가 강도 만난 자라는 사실을 제대로 깨달아야 내 이웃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보게 됩니다. 오늘 세상을 봅시다. 예수님 밖에 있는 인생들을 봅시다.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사람들을 봅시다. 하나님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도 잃어버리고 그 나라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 강도 만난 자 아닙니까? 사탄을 통해서 모든 걸 다 빼앗겨버린 인생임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사장이 그렇습니다. 레위인이 그렇습니다. 왜 그냥 지나갈까요? 이웃에 대한 정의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내 이웃이 아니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내가 강도 만난 자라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있는 율법 교사를 두고 생각해 봅시다. 율법 교사 역시 모릅니다. 내가 강도 만난 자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예수님이 그럽니다. 가서 말씀대로 살아라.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해라. 그러면 영생은 너의 것이다. 대단한 답을 합니다. 나는 다 지켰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다 지켰습니다. 왜 이런 답이 나옵니까? 자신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모르기 때문이죠. 모르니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스스로 충분히 구원에 이를 수 있다. 내가 강도 만난 자라는 사실을 알면 이 답이 결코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강도 만난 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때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 그 은혜, 그 자비하심을 제대로 알게 됩니다. 오늘은 자비에 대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말씀의 의미는 너도 이렇게 자비를 베풀라는 의미입니다. 잔에 물을 붓습니다. 잔에 물을 붓고 또 붓습니다. 그러면 넘칩니다. 잔을 넘어서 그 물은 사방으로 흘러 흘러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 은혜, 그 자비하심이 그렇습니다. 내가 이거 실천하겠다. 내가 오늘부터 말씀 받았으니 작정하고 나도 한번 이렇게 살아보겠다 하실 필요 없습니다.
먼저 내가 강도 만난 자임을 분명히 깨닫고 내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 그 자비를 계산하십시오. 그러면 그 순간부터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는데, 하늘문을 열고 쏟아부어 주시는데, 그래서 내 잔이 차고 차고 넘쳐가는데 그걸 누가 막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그 자비를 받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삶의 모습임을 가르쳐 줍니다. 자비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어떻게 보면 가장 가볍게 소홀하게 여겨지는 성령의 열매 같기도 합니다. 자비가 뭘까요? 사랑 같기도 하고 은혜 같기도 하고 비슷한 측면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자비를 죄송한데 영어로 번역해 놓은 걸 보면 젠틀이라든지 친절하다는 이 kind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내가 사랑의 사람입니다. 내가 은혜의 사람이 됩니다. 그러면 나와 관계를 맺는 모든 사람들, 상대방이 되겠죠. 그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요? 야, 저분은 참 자비로우시다. 저분은 참 은혜로우시구나. 저분은 참 사랑이 많구나. 자비가 그겁니다. 사실 아, 내가 자비롭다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내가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 속에서, 내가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모습에서 나타나는 성령의 모습을 보고 그 열매를 보고 남들이 그렇게 말해주는 겁니다. 저 사람은 참 자비의 사람이구나. 이게 참 중요합니다. 죄송하지만 헬라말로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비를 크레스토테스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헬라말로 크리스토스입니다. 자비라는 말과 그리스도라는 말이 참 비슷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당시 많은 사람들은 이걸 듣다 보니 똑같이 여겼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사람들은 예수님 하면 어떤 분으로 생각을 했을까요? 어떤 분으로요? 자비하신 분으로. 예수님 하면 자비로우신 분으로 먼저 생각을 했었습니다.
물론 그 이름이 그러하기도 했지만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받을 때 그렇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받은 사랑을, 받은 은혜를 남들 앞에 보여줄 때, 남들이 받을 때 그건요, 자비로, 자비로운 모습으로 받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두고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을 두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요, 우리 스스로가 만든 이름이 아닙니다. 초대교회 당시 성도가 예수님답게 삽니다. 야, 저 사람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 맞구나 해서 붙여준 이름이 그리스도인인데, 초대교회 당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인의 모습, 그들에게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였습니다. 바로 자비였습니다. 자비한 모습이었습니다. 친절한 모습이었습니다. 남을 먼저 배려하는 모습입니다. 남에게 참 부드러운 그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분이라면 저 순간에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오히려 더 친절하고 오히려 더 온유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야, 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닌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참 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자비의 사람입니다. 반드시 자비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그런 사랑과 은혜를 받았기에 그 사랑과 은혜를 흘려 흘려 보낼 때 남들이 나를 보면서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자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비는 상식을 뛰어넘는 사랑입니다. 상식을 뛰어넘어 베푼 은혜라 보시면 됩니다. 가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죠. 좀 이해하고 좀 더 받아주면 좋겠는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그렇게 좀 하시죠. 아, 상식적으로 그게 말이 됩니까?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죠. 근데 자비라는 단어가 그렇습니다. 상식을 뛰어넘는 사랑, 상식을 뛰어넘는 은혜입니다. 왜요? 이해가 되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받은 하나님의 사랑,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이 구원에 이르게 한 그 엄청난 은혜, 내가 자격이 있던가요?
내가 받을 만해서 받았던가요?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자가를 보면서 내가 먼저 그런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라는 것을 알면 그걸 흘려보내게 됩니다. 흘려보내게 되죠. 오늘 본문을 봅시다. 선한 사마리아인을 봅시다. 이 사람 노는 사람 아닙니다. 장사하는 사람입니다. 누구보다도 빨리 여리고로 가야 합니다. 장사가요, 그냥 됩니까? 얼마나 바쁜 겁니까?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야 되고 남들보다 더 수고해야 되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을 보십시오. 자신의 모든 걸 희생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모든 걸 아낌없이 헌신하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손해입니다. 누가 봐도 희생이죠. 그런데 왜 이리 할까요? 왜 이리 할까요? 아십니까? 누가 이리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선한 사마리아인의 모습을 통해서 강도 만났던 나를 살려주시는 예수님의 큰 사랑을 한 번 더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받았기에, 받았기에 지금도 그 사랑과 그 은혜와 그 자비하심 속에 내가 있기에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자비는 성령의 열매라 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성령의 사람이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에, 그렇게 성령의 사람이 되었기에 이제 나는 반드시 성령의 열매를 맺게끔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이걸 금할 법이 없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법은 능력입니다. 금할 능력이 없다고 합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생각해 봅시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한번 기억해 보셨습니까? 어떤 것은 내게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것은 내게 부족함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 성격상, 내 기질상 이건 안 되는 거야. 아닙니다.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성령이 계시고 그 성령의 능력을 그 무엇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비의 사람이 되자. 약할 수 있습니다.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남을 그렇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인데 만약에 내가 그렇지 않다면 아프실 겁니다. 갈수록 더 아프실 겁니다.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아프실 겁니다. 아픈 정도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죽기까지 우리로 탄식하게 만들어 버릴 겁니다. 그게 성령의 능력입니다. 결국 우리를 꼬꾸라지게 합니다. 결국 우리로 항복하게 합니다. 그 아픔을 어떻게 견뎌요? 그리고 물으십니다. 성령께서 물으십니다. 너가 진짜 그리스도인이 맞냐? 너가 진짜 성령의 사람이 맞냐? 그 물음 앞에 우리는 두 손 두 발 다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되겠습니다. 제발 되겠습니다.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이게요, 그 말 능력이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의 중심이 사실 자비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을 보면 예, 간단한 구절인데 한번 받아서 따라합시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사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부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눈이 항상 뒷부분에 고정이 되더라고요. 자비하라, 자비하라. 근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앞구절에 내 시선이 가는 순간 은혜였습니다. 누구의 자비하심과 같이요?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과 같이. 그렇습니다. 우리로 돌아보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함을 믿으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 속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성경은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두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모두에게 햇빛, 모두에게 공기, 모두에게 비, 때를 따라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 속에 오늘도 내가 있음을 안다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내가 강도 만난 자임을 안다면 우리 눈에 보게 될 겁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 속에 들어오진 못한 그 사람들, 얼마나 불쌍한지 보게 될 겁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대하는 그게 바로 자비입니다. 성경에 아주 대표적인 자비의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의 전 삶은요, 이 자비라는 단어로 반드시 풀어내게끔 되어 있습니다. 사실 다윗을 두고 봅시다. 사울을 통해서 얼마나 고생을 합니까? 죽을 고생을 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됩니다. 왕이 되고 나서 다윗이 하는 일을 가만히 봅시다. 은총을 베풀 일들을 합니다. 근데 은총을 베풀 사람들이 베풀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이 찾고 찾는 사람이 누구냐면 사울의 손자입니다. 요나단의 아들이죠. 므비보셋입니다. 세상에서는 그럽니다. 권력은요, 자식하고도 못 나눈답니다. 그런데 다윗이 되고 나면 보통 사람 같으면 사울의 혈족은 찾아서 다 죽이든지 다 귀양을 보내야 합니다. 사울을 통해서 받았던 그 고생의 세월을 생각한다면 다윗은 더욱 그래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찾고 찾습니다. 은총을 베풀 자를 찾고 찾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사울의 손자고요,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요나단의 은총을 아니까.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풀면서 다윗이 하는 말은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다윗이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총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께로 받은 은총을 알았기에 그걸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걸 흘러 흘러 보내주어야 합니다. 누굴까? 찾고 찾던 중에 발견한 사람이 므비보셋이었습니다. 다윗은 자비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걸 압니다. 오늘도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살아간다. 사랑하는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까? 오늘 말씀을 받으시면서 이거 기억하세요. 오늘 내게 가장 필요한 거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다. 한 번은 압살롬의 반역에 의해 다윗이 쫓겨다닙니다. 누가 봐도 다윗은 끝장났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버려진 것 같습니다. 그걸 보자 시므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다윗을 향하여 온갖 손가락질을 하면서 욕과 저주를 다 퍼붓습니다. 신하들이 듣다가 견딜 수가 없습니다. 허락만 해주시면 내가 저자의 목을 왕에게 가져다 드리이다.
다윗은 자비를 아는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오늘도 내일도 살아가야 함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뭡니까? 내버려 둬라. 내버려 둬라. 다 맞지 않나? 저가 하는 말이 맞죠. 그러면서 하는 고백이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살아가야 한다. 내가 저자에게 베푸는 이 자비를 보고 하나님께서 내게 더 자비를 베풀어 주기를 원한다. 그냥 내버려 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는요, 선순환입니다. 은혜는 반드시 선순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려옵니다. 내려온 비는 땅을 적시죠. 땅을 기름지게 합니다. 그런데 그 물은 땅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 내려온 비는 다시 어디로 올라가야 합니까? 하늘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래야 내려옵니다. 그래야 내려옵니다. 이게 은혜의 선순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엄청난 자비하심의 은혜를 받았고요. 오늘도 그 자비하심의 은혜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성경 말씀은요, 전부 저와 여러분을 향한 겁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한 자가 되라고 하시는 말씀은 우리를 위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낼 때 그게 자비라고 했습니다. 그건 다시 하늘로 올라갑니다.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나님께 인정함을 받게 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다시 하늘의 문이 열리고 풍성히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겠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양과 염소를 나눕니다. 그런데 예수님 다시 오셔서 양과 염소를 나눌 때 너 예수님 믿냐 안 믿냐 묻지 않습니다. 거기 비유해 보면 묻지 않습니다. 우리의 심판주가 되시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헐벗었을 때 너는 나를 입혀 주었고, 내가 굶주렸을 때 너는 먹을 걸 주었고, 내가 목말라 할 때 너는 마시게 했다. 내가 병들었을 때 너는 나를 돌봐 주었고. 아니, 언제요? 내가 언제 예수님께 그리 했습니까? 예수님 하시는 말씀입니다. 한 어린 아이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거다. 내게 한 거다. 그것이 양과 염소를 나누는 심판의 도구가 된다 하셨습니다. 오해는 마십시오. 이겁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그리스도인이십니까?
분명 그리스도인이십니까? 그렇다면 자비의 사람이셔야 합니다. 날마다 더욱 자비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그 엄청난 은혜와 사랑, 그 자비하심 때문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 삼십칠 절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며 다 같이 순종하시는 마음으로 삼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읽읍시다. 이르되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초대교회는 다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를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느냐? 그 사람을 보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시라면 이제 그리스도인답게 삽시다. 주신 말씀 따라, 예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 우리도 다른 사람을 내가 받은 사랑, 은혜 기억하시고 더 선대하고 더 용서하고 더 친절하게 더 부드럽게 대하시고, 그래서 들으셔야 합니다. 들으셔야 합니다. 다른 모든 사람을 통해 들으셔야 합니다. 야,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닌가? 그거 하나님이 듣고 우리 인정해 주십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도전합시다. 당신 보니 예수님 믿는 사람 맞습니다. 그리 사셔야 합니다. 그리 사셔야 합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말씀의 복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